뭐 하는 거야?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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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가자. 틀렸다. 어, 잡긴 틀렸다. 틀렸어. 가자 월이야. 월이야 우리 가자. 보라 얼른 와. 니도 가게. 월이 가자. 월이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보라야 가자. 포기. 예, 포기. 포기 포기. 이제, 이제 문을 열어놓고 씨씨로 이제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 봐야지. 낚싯줄로 이제 연결해 놨다가 잡아 당기게. 가자. 보라 가자. 어, 안 잡아 안 잡아. 네 마음대로 해라. 안 잡아 안 잡아. 응? 간식. 어? 어. 자, 너도 먹고 싶잖아. 자, 던져주면 안 돼요. 이 버릇해서 안 돼. 와, 와, 와. 아이, 이런. 가자. 틀렸어, 틀렸어. 예, 틀렸습니다. 자, 보라 틀렸습니다. 자, 음. 어떻게 잡을까? 이렇게 놔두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왜 너 혼자 먹었어? 이제 이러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 하루는 밥을 안 줬는데, 아, 아마 둘째 날은 배고파서 금동이 사리를 먹었을 거예요. 아, 근데 또 계속 안 주면 또 마을을 떠돌아다닐까 봐. 하, 진짜 진퇴양난이다 진짜. 아, 어떻게 해야 되니, 보라야? 어? 야, 밥을 안 줄 수도 없고 진짜. 아, 내 친구 진태라는 놈이 있는데, 아, 그 놈이 진짜 있어요. 김진태라고. 명란젓을 좋아해요. 그래서 걔가 완전히 진태, 진태 명란이지 뭐. 아이고 씨. 거기 절벽인데 절로 몰아? 설마 뛰어내리겠어? 그러다 내가 떨어지겠지 잘못하면? 어, 그래. 가자, 이쪽으로 가보자. 일로 와. 우리 우리 일로 가자. 전망대로 가자. 야, 저 봐, 저 피해가는 거 봐요. 어, 일로 내 모를까 봐. 보라 가자. 진짜 진태 명란이다. 이리 와. 아니, 틀렸어요. 절대 안 잡혀 이제. 아까 먹다가 떨어뜨린 간식 주워 먹고. 그렇지. 전망대, 전망대, 전망대. 아, 전망대 절로 가버렸네. 아, 절로 가버리네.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쟤 또 왜 절로 가니? 어? 보라 왜 또 절로 갈까? 어, 얼른. 너라도 말 잘 들어. 하, 벌써 일곱 시다. 야. 가자. 에이, 모르겠다. 가, 월이야, 가. 뒤에서 이렇게, 뒤에서 잡힐 듯, 잡힐 듯, 안 잡힐 듯 이렇게 따라오고. 아우, 정말. 야, 보라야, 네? 약도 먹어야 되고 할 게 많아. 이렇게 야생으로 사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응? 야, 풀어주고 쏙쏙 들어가면 얼마나 좋냐. 아휴, 참. 어, 네 복이다, 이제 네 복. 어떻게 되나 보자 한번. 그래서 저는 머리 좋은 개가 싫어요, 정말. 예. 머리 좋은 건 나 하나면 돼.
안 와요, 저렇게. 참. 가, 가, 어리 가. 보라는 뒤에 있음. 다 왔는데, 다 왔음 뭐 하나. 들어가질 않는데. 에이. 들어가자. 포기, 포기. 어, 잡는 거 포기. 그러니까 내가 이제 너 스스로 들어가. 아이고, 덥잖아. 여기 물 먹어. 어리 들어가. 참 어렵게 산다, 그치? 에, 쉽게 사는 놈, 어렵게 사는 놈, 원래 인생이 다 그런 거지 뭐. 물 먹어. 물 먹어. 고생해라.